왜 명품을 사는지에 따라 구매자들의 유형을 크게 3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요. 일단 선물하려고 명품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이분들은 일단 남들이 다 아는 유명 브랜드를 선호하겠죠. 선물했는데 받는 사람이 모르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구성품이 꼭 다 갖춰져 있어야 됩니다. 선물을 하는 목적이니까 쇼핑백이나 더스트백, 리본이나 추가 장식품, 그런 것들이 꼭 필요하겠죠. 두 번째 유형은 여행 가기 직전에 명품을 구매하는 분들이에요. 해외나 국내 여행을 나가기 전에 명품 옷이나 가방 등을 사는 분들인데요. 이런 분들은 무조건 빠른 배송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아무래도 여행 일정이 있다 보니까 그 전에 물건을 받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구매자 유형은 나에게 주는 선물로 명품을 사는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일단 제품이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좀 더 예뻐야 돼요. 그래야 구매에 만족을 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단골 손님이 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처럼 3가지 유형에 맞춰서 명품을 수입해 판매해야만 큰 돈을 벌 수 있어요.